오늘은 월요일이네요. 근데 대체 공휴일이라 다들 오늘도 마지막 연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삼색이하고 다 치즈하고 대장낭이하고 용감이하고 왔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 멋진 의리파 낭이는 안 보이네요. 굉장히 의리가 있고 멋있던데 오늘은 안 보입니다. 어제는 제가 어찌 기특해서 저기 위에다가 챙겨주니까 생선하고 닭가슴살하고 사료를 많이 챙겨줬거든요. 어저께 의리파 <laughs> 고양이 너무 기특해서. 그러니까 제가 있으면 안 먹으니까 두고 이제 수도가로 제가 이 청소 물길로 갔거든요. 그러니까 아니나 싹 맛있게 한 톨도 없이 다 먹고 먹는 것도 엄청 깨끗하게 먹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는 그래 다 먹고 아이들 다 먹는 거 그거 하고 이래 보고 그래 갔는데 오늘은 지금 걔가 안 보이네요. 안 보이고 그래도 저 검은 조폭낭이가 워낙 여기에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또 언제 걔 의리파 낭이가 없으면 언제 여기 또 나타나가 아이들한테 행패를 할 줄 모릅니다. 그러니까 항상 지금 아이들 항상 이래 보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. 그래도 그 낭이가 여기 사료터에 와서 좀 질서를 잡아주고 아이들을 좀 지켜주고 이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오늘은 안 보입니다. 안 보이고 지금 아이들은 지금 그래도 그나마 이래 맛있게 밥을 먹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참 아마도 남폭낭이가 여기 사료터에 쉽게 포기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보면. 그래도 다행입니다. 역시 요즘은 제가 여기 청소를 깔끔히 해놓거든요. 오는 길목하고 이래 빗자루가 있으니까 영 여기 <laughs> 너무 이 청소하기가 너무 조금 편리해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조금만 이래 지저분해도 빗자루로 이래 싹 쓰니까 사료터가 여기 깔끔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래 뭐든지 이래 제가 깔끔하게 관리를 해야 사람들이 이래 여기 와서 막 아무렇게나 해놓고 이래 하지 않을 것 같아. 더 이래 좀 청소를 말끔히 좀 해야겠더라고요. 오늘은 비가 올 것 같네요. 비가 오면 어떡하나 했더만은 마침 그래도 비는 지금 그나마 지금 오지 않아서 다행이고요. 아이들 밥 먹을 동안은 비가 안 오니까 한결 제가 마음이 조금 가볍거든요. 아니면 막 쫓기듯이 저도 이래 애들을 밥을 줘야 되니까. 그래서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지금 날은 엄청 흐려요. 꼭 비가 올 것 같은데도. 삼색이는 엄청 많이 먹었지. 이제 사료 먹어. 삼색아 사료 먹어. 삼색이는 사료 먹어. 삼색이 때문에 올려놔야 돼서. 삼색이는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다른 애들보다. 자, 이거 조금 남겼네. 이봐요. 남겨놓고는 또 다른 거 욕심내고 그래. 사료도 먹어, 사료도. 제가 요즘은 사료를 항상 옆에서 이렇게 같이 배치시켜 놓거든요. 사료를 이렇게 같이 먹으라고. 어우, 용감이 배가 고파서 홀짝 다 먹었네. 용감아. 아이고, 용감이가 배가 고팠나 봐요. 요 막, 어이구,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. 그나마 아이들이 이래 맛있게 막 다 먹고 나면 제가 한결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대장아, 대장 왜 이리 지저분하게 해놓지? 이 먹는 게 왜 이래요, 왜 이래, 대장. 요즘 이제 대장 하지 마라, 너는. 어? 대장 하지 마라. 어제 그 멋있는 애는 먹는 것도 정말 너무 깨끗이 저 위에서 먹더라고요. 먹는 것도 얼마나 야무닥지고 생긴 것도 사람으로 말하자면 딱 좀 이래 의연하게 품위 있게 완전 고양이지만 대장감이더라고요. 아우, 내가 그래도 그런 애 처음 봤습니다. 멋있더라고요. 얘가. 와서 탁 늠름하게 이래 막 물리치는 거 보고, 그리고 지는 요 개는 여기 애들 쫓고 그러지를 않거든요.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아마 아이들을 그래도 참 이래 나름대로 이래 지켜주는 모습이 동물이지만 정말 제가 감탄했습니다. 사람이든 동물이든 좀 멋있는 그런 행동을 보니까 정말 참 고양이들도 저런 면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아나, 용감아, 이거 사료 먹어. 용감아, 이거 먹어. 용감이 이거 먹어. 어서 이거 먹어. 용감이 와서 먹어. 이거 먹어. 근데 지금 까미가 또 안 보이거든요. 까미가 또 지금 어제도 안 보이고 오늘도 지금 안 보이는데 까미가 어떡하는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애들이 어떨 때는 하루 이틀씩 안 보이다가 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그러는데 동감이는 그래도 많이 지금 좀 안정되어 있습니다. 대장은 다 먹고 <laughs> 저 울러 가고 있어요. 웬일로. 그래도 또 언제 걔가 불시에 또 거센 낭이가 막 폐악지기는 거 봤죠? 엄청나죠? 걔는 정말 막무가내더라고요. 예의도 없고, 예의도 없고, 막 애가 좀 막 이래 너무 뭐랄까 막 이 진짜 애들을 남봉꾼처럼 막 쫓아다니고 쫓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 지금 오늘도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. 모기가 지금 막 제 손을 지금 몇 군데나, 지금 더 독하네요. 여름보다 막 이 옆에 <laughs> 제가 오늘 여기 또 조금 청소도 하고 그래야 되겠습니다. 은행철에는 은행 다 끝날 때까지 아마 저쪽에 어디 또 공사를 하는 거 봅니다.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쪽 편에 어디 지금 공사하는 것 같습니다.
다들 그래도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. 그나마 제가 조금 마음은 한결 지금 조금 제가 가볍거든요. 아이들이 그나마 밥도 이래 불안정하지 않게 먹고 그러니까. 또 야산에 있는 아들은 항상 이 어떤 일에 위협을 받으면서 살거든요. 먹는 것도 항상 좀 완전히 뭐 좀 부족하고 굶주려 있고 이래요. 제가 주는 것만으로도 <clears throat> 충분하진 않거든요. 아무래도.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이래 초초하이 이래 얼굴을 보면 항상 피로가 역력히 이래 아이들이 항상 그래 보여요. 그나마 이 삼색이는 노하우가 있으니까 이제 막 오래 되고 아이도 막 몇 명이나 몇 배나 빼고 해놔요. <laughs> 노련하고 막 쫓기도 와 빠르더라고요. 삼색이. 삼색아. 삼색이 보니까 막 삼색이는 이봐요. 털도 참 이쁘죠. 이 야생에 있는 애 안 같고 털도 이래 보면 지가 나름대로 앙클하고 이래 털 관리도 잘하고 이래요. 얼마나 막 빠른지. <laughs> 삼색씨, 삼색냥. 자, 오늘 롤 모델 한번 하세요. 우리 삼색이. 어? 얼마나 빠른지. 오늘은 좀 이래 삼색이가 이봐라. 이거 삼색이가 이래 깔끔히 안 먹는 거 보니까 오늘은 많이 먹었네. 어? 삼색아. 아이고, 이 모기가 저 봐라. 다리에 저래 해도 아이들이 저 봐요. 저기 근성이 돼갖고 모기가 이래 몸에 붙어도 가만히 있어요. 여기 애들은 보면. 삼색아, 어? <laughs> 그래도 오늘 아유, 제가 마음이 좀 한결 가볍습니다. 가볍고 아이들이 그나마 이래 조금 이래 평화롭게 이래 밥을 먹으니까 그래도 훨씬 제가 영 뿌듯하거든요. 여기가 불안정하면 제가 집에 갔어도 예, 제가 항상 여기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아이들이 너무 약하니까. 여기 아이들이 상당히 약합니다. 딱 보면 힘도 없고 약하고 아픈 애들이 많습니다.
그런데 여기서 다른 거세고 힘센 애들이 오면 아이들이 지금 꼼짝을 못 하거든요. 그게 항상 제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대체적으로 지금 여기 우리 사료터 있는 애들은 다 좀 이래 약하고 좀 부실해요. 거센 애들이 오면 물리칠 수 있는 지금 고양이가 없거든요. 내가 보니까 저 지금 용감이도 보니까 아직까지 어리고 좀 약해요. 나약한 것 같더라고요. 내가 이래 지켜보니까 억수로 활발하고 이래 하긴 한데 좀 약하답니다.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마지막 후일 잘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. 어쨌건 <laughs> 우리가 항상 좋은 인연 함께 하고요. 서로 나름대로 신뢰 지키가면서 그리고 서로 이래 시간이라도 도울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협조해가 이래 시간 채우기 이래 제가 항상 협조하고 그러거든요. 제가 댓글은 안 달아도 어떨 때는 노트북을 이래 풀로 이래 돌릴 때도 많아요. 예, 긴 영상 하시는 분은 제가 항상 끝까지 몇 시간이라도 끝까지 시청하고 그러거든요. 뭐 다른 거 도울 것도 없고 제가 이거 하기 때문에 뭐 다른 어떤 지원이나 이런 거는 <clears throat> 못하고 하니까 유치님들 시간 채우기나 나름대로 마음으로 제가 항상 응원하고 항상 제가 정말 격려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또 시간 성인 나시고 하는 분들 보면 제가 성인 난 것처럼 정말 기쁘더라고요. 시간 채우기 하신 분들 다 그래도 저 유튜브 승인 받으신 분들 정말 마음으로 진심 축하드리고요. 어쨌건 항상 채널도 다들 이래 번창하셔갖고 언제나 즐거운 날만 되길 기원 드릴게요. 다들 건강하십시오.